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책 39쪽에 중력 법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잠깐 간략하게 살펴보게 되면은, 지난 시간에는 이 케플러라는 학자가 행성의 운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세 가지 법칙을 통해서 행성 운동을 설명을 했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 케플러 법칙의 한계점은 뭐였냐면은, 이게 지난 시간 말미에도 아마 얘기를 했지 싶은데, 행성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뭔지에 대한 설명을 구체적으로 하지는 못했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저 행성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이미 우리는 답은 알고 있습니다. 맞죠? 무슨 힘이? 중력이란 힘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행성이 그런 운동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오늘은 저 중력이란 힘을 누가 발견했고 어떤 법칙에 따라서 중력을 정리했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39쪽입니다. 자, 중력을 발견한 학자는 이미 한 번씩 들어서 알고 있죠. 자, 뉴턴이라는 학자가 중력을 이제 중력 법칙을 통해서 중력을 본격적으로 밝혀낸 학자입니다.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뉴턴은 케플러 법칙을 분석해서 중력 법칙을 발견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은, 행성이 태양 주변을 도는 것은, 가속도 운동을 하는 이유는 태양이 행성을 당기는 힘이 작용하기 때문이다. 이 힘은 태양과 행성뿐만 아니라, 여기 체크합시다. 질량이 있는 모든 물체 사이에 작용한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힘을 중력이라고 명하였습니다. 그러면 이 중력의 크기는 과연 어느 정도 되는지를 이 사람이 측정을 해봤더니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뉴턴의 중력 법칙 줄치시고요. 내용을 한번 쭉 읽어보고 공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물체 사이에 작용하는 중력은 질량이 곱하고는 비례관계다. 즉, 질량이 크면 클수록 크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거리가 R이 떨어져 있을 때 중력의 크기는 거리 제곱과는 반비례에 관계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밑에 다음과 같은 그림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공이 하나 있죠. 자, 이 공의 질량을 M1이라고 뒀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도 공이 하나 있을 겁니다. 요 공의 질량을 M2라고 뒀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량을 가진 물체끼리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있다고 했고, 그 힘을 중력 아마 F라고 표현되어 있을 거예요. 이쪽도 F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 공의 거리가 R만큼 떨어져 있을 때 과연 둘 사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어떻게 측정되느냐. 방금 위에서도 봤겠지만 둘 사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두 질량이 공의 질량이 곱과는 비례관계입니다. 그 다음에 거리의 제곱과는 반비례 관계입니다. 앞에 중력 상수라는 게 붙겠죠. 그래서 중력의 크기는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되게 많이 본 공식일 거예요. 나중에 배우겠지만 전기력 구하는 공식하고도 거의 형태가 동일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중력에 대한 정의가 밑에 나와 있는데, 첫 번째, 중력은 항상 끌어당기는 방향으로 작용한다. 즉, 전기력과 자기력과는 다르게 인력만 작용할 뿐이지 척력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중력은 천체의 운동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힘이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케플러는 이 원동력을 밝혀내지 못했지만 뉴턴은 이 중력 법칙을 통해서 중력은 천체의 운동의 원동력이 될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한 거겠죠. 자, 밑에 동그라미 3번 역제곱 법칙은 그냥 이 공식을 설명한 거예요. 거리와 중력과의 관계를. 중력은 거리 제곱하고는 반비례 관계죠. 그래서 역제곱 법칙이 붙였습니다. 떨어진 거리가 2배, 3배로 멀어지게 되면은 중력의 크기는 4분의 1배, 9분의 1배로 또는 16분의 1배 계속 이렇게 역제곱만큼 반비례한다는 걸 설명해 놓은 법칙입니다. 자, 그 다음 한 가지 더. 여기 나와 있는 중력 상수에 대해서 간단한 얘기가 아마 밑에 있을 건데 한번 볼까요? 중력 법칙이 발표된 지 약 100년 후에 영국의 물리학자 캐번디시라는 학자는 비틀림 저울을 이용해서 실험을 통해서 중력 상수 G 값을 찾아냈습니다. 자, 밑에 비틀림 저울 값이 하나, 비틀림 저울 거울이, 그림이 하나 있을 건데 그림을 한번 볼게요. 자, 줄에 연결된 막대기 양 끝에 질량이 M인 공을 고정시키고 질량이 M'인 공을 가까이 가져간다. 공 사이의 중력에 의해서 줄이 약간 비틀릴 거예요. 그 비틀린 정도를 측정을 해서 비틀린 정도가 크면 클수록 그럼 중력을 많이 받았다는 거겠죠. 맞죠? 그걸 통해서 정확한 중력의 크기를 측정하기 위해서 이제 중력 상수라는 걸 계산해낸 겁니다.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것 정도만 기억을 하면 될 거예요. 자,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중력 40쪽에 보면은 중력 법칙을 유도해낸 공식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잘 보세요. 뉴턴은 태양계 행성뿐만 아니라 태양 주위를 도는 모든 천체들이 우리 앞에서 배웠죠. 케플러 3법칙을 따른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태양하고 행성 관계뿐만 아니라 태양 주변을 도는 모든 작은 천체들이 케플러 3법칙 뭐였죠? 이거였죠. 공전 주기의 제곱은 뭐에 비례한다? 장반경이 있었죠? 장반경이 세제곱에 비례한다. 요 공식을 따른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이제 밑에 보면은 따라서 반지름 R이고 그 다음에 속력이 V, 주기가 T로 등속 원운동을 하는 질량 M인 가상인 천체도 케플러 3법칙을 따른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요걸 한번 증명을 해볼게요. 자, 일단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자, 요렇게. 요거는 어떤 천체가 도는 궤도겠죠. 그럼 중간에 태양이 있을 건데 이 태양의 질량은 대문자 M으로 표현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태양으로부터 어떤 물체까지 거리는 소문자 R. 그 다음에 이 천체가 태양 주변을 이렇게 돌고 있을 때 이때 이쪽은 얘가 운동하는 방향, 속도의 방향. 그 다음에 얘가 받는 힘의 방향은 원의 중심 방향으로 받겠죠. 구심력 F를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이 가상인 천체의 질량은 M입니다. 자, 이걸 통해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등속 원운동을 하고 있으므로 등속 원운동. 등속 원운동에서 얘한테 받는 힘이 뭐라 그랬죠? 그렇죠. 구심력이 작용한다 그랬죠. 그래서 등속 원운동에서 얘 구심력을 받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미 구심력에 대한 공식은 배웠죠. 어떻게 계산한다 했죠? 구심력 F는 그게 나오죠. 앞에서 이미 배웠습니다. 구심력 F는 R분의, 즉 반지름분의 mv제곱이다 라는 공식을 배웠기 때문에 이거는 따로 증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작용하고 이 힘 때문에 천체가 얘 주변을 속력이 변하지 않는 상태로 등속 원운동을 한다고 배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이 공이 주기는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겠죠. 주기는, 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이기 때문에 속력이 V로 운동하고 한 바퀴 도는데 2파이 R이 걸리겠죠. 원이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V에 대해서 이 공식을 정리할 거예요. 자, 그럼 바꾸게 되면은 T는 V분의 2파이 R에서 이 공식을 V에 대해 정리하게 되면은 V는 어떻게 되죠? V는 T분의 2파이 R이 되겠죠. 이거를 제곱만 취해되게 되면 V제곱은 T제곱분의 2파이 R 제곱이라는 공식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어디에 대입하냐면 아까 등속 원운동하는 공식 R분의 MV제곱 있죠. 여기에다가 뭐를 집어넣을 거냐? 요 V 대신에, V제곱 대신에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자, 그럼 어떤 공식이 나오냐면은 F는 R분의 N 곱하기 T분의 2파이 R 제곱이라는 공식이 나오겠죠. 자, 이걸 정리하게 되면은 공식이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나옵니다. F는 T제곱분의네. F는 T제곱분의 RR 없어지죠. 4파이 제곱 곱하기 MR이라는 공식이 나올 겁니다. 자, 여기까지 다 나왔죠? 그러면 우리가 케플러 3법칙에 의해서 아까 얘기했죠? 공전 주기 제곱이랑 뭐랑 비례한다 했죠? 장반경이 세제곱과는 비례관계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요 공식을 이제 요게 힘이죠, 맞죠? 힘, 구심력 F다. 자, 요 공식을 정리하게 되면은 자, 밑에 나옵니다. 힘이 천체의 질량 N과는 비례관계입니다. N과 비례관계입니다. 요 M이랑. 그러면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태양이 천체한테 작용하는 힘이랑 천체가 태양한테 작용하는 힘도 똑같겠죠. 그래서 힘이 요 M에도 비례한다는 얘기는 태양의 질량 M에도 비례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므로 F는 비례한다. 일단은 뭐에 비례한다? 거리 제곱이죠. 거리 제곱하고는 이제 무슨 관계다? 거리 제곱하고는 반비례 관계고, 그 다음에 만력 상수, 그 다음에 태양의 질량, 행성의 질량이 곱하고는 비례 관계다. 이런 식이 나오게 되는 거겠죠. 이해했죠? 그래서 이런 공식이 나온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40쪽에 이제 중력 법칙 유도를 볼 건데, 사실 다 찍었는데 내가 녹화를 안 누르고 찍었어. 그래서 <laughs> 다시 찍는 겁니다. 자, 40쪽에 중력 법칙 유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앞쪽에 보면은 칠판도 깨끗하죠? 다 찍은 줄 알고 다 지웠습니다. 자, 중력이 F는 GR제곱분의 MM으로 계산한다고 했는데 이 공식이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볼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 공식을 유도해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기억할 필요는 없는데 왜 이렇게 나왔는지 정도는 우리가 생각을 해둡시다. 자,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태양이 이렇게 중심에 있고 이 태양을 중심으로 어떠한 천체가 돌고 있다라고 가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때 태양의 질량을 대문자 M이라 두고 이 천체의 질량을 소문자 m, 이때 천체의 운동 속도를 V, 그 다음 천체가 받는 힘을 F라고 표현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천체로부터 태양까지 거리는 소문자 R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이 공식에서 이제 저기 위는 중력 법칙 공식이 나왔다는 얘기인데 일단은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이 천체가 받는 힘은 구심력이겠죠. 그래서 우리 R분의 구심력은 mv제곱으로 작용한다는 걸 앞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죠? 다음 두 번째, 이 물체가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주기는 속력분의 거리, 속력 V분의 원운동하는 거리 2파이로 계산할 수가 있겠죠. 이때 요 공식을, 요거를 우리가 V, 어디 갔지? 여기서 요걸 V제곱 대신에 요걸 V제곱 걸로 바꿀게요. 자, 바꾸게 되면은 V제곱은 T제곱분의 이것도 전체 제곱하면 되겠죠. 4파이 제곱 R제곱이라는 공식이 나올 거예요. 요거를 그대로 어디로 집어넣을 거냐면은 여기 V제곱 대신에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면 구체적인 공식 계산 과정은 생략을 할게요. 자, 어떤 결과 나오냐면은 F는 T제곱분의 4파이 제곱 그 다음에 MR이라고 나올 거예요. 이때 우리가 그 케플러 3법칙에 의해서 T제곱 요거 배웠던 기억 나나요? 이것도 한번 바꿔볼까요? T제곱 공전 주기 제곱은 뭐에 비례한다? 장반경 세제곱에 비례한다. 이때 여기 비례상수 나와 있죠? KR 세제곱이다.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T제곱 대신에 이 장반경 세제곱을 조자리에 집어넣을 거예요. 자, 그럼 정리하게 되면은 K R 세제곱 분의 4파이 제곱 MR이 되겠죠. 그럼 R이 하나 없어지겠죠. K R 제곱분의 4파이 제곱 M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우리가 힘은 천체의 질량하고 M하고도 비례관계라는 사실을 요 공식에 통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받는 힘은 천체의 질량 M하고도 비례관계다. 근데 사실 이 그림에서 보게 되면은 천체가 받는 힘 F는 천체가 물체 중심에는 태양이나 이런 걸 당기는 힘 F랑 작용 반작용 관계겠죠. 그러면 요 질량 M하고도 비례한다는 얘기는 요 태양의 질량 또는 행성 천체 운동 중심에 있는 저 물체의 질량 M하고도 비례관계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F는 공식 나오죠. 옆에 밑에 F는 비례관계다. 뭐랑 비례관계냐면은 요 M하고도 비례관계겠지만 중심에 있는 물체의 질량하고도 비례관계다. 이런 공식이 나오겠죠. 자, 이걸 정리하게 되면 이제 아까 왔던 공식, 저 중력 구하는 공식이 나오는 겁니다. F는 뭐와 중력 상수 곱하기 거리 제곱에는 반비례관계고 두 물체의 질량과는 비례관계다라는 공식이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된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는 그냥 공식을 증명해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굳이 이렇게 다 풀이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 공식이 나왔다는 정도는 기억을 해두면 됩니다. 자, 일단 두 번째로 이제 중력 가속도를 구하는 공식을 볼 건데, 중력 가속도를 우리는 한 번씩은 다 봤잖아요. 그죠? 요 G. 여기 어떻게 나왔냐? 일단 중력 가속도의 정의가 뭔지는 알죠? 중력 때문에 생기는 가속도를 중력 가속도라고 할 건데, 이때 우리가 중력의 크기는 아까 어떻게 계산한다 했죠? G, R제곱분의 MM으로 계산한다 했습니다. 이 중력은 물체의 무게만큼 받는 거예요. 그래서 무게를 구하는 공식은 질량에다가 중력 가속도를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중력 가속도 D에 대해서 이 공식을, G에 대해서 이 공식을 정리하게 되면은 G는 G R제곱분의 M이 나올 겁니다. 거기 나오죠? 그럼 R제곱분의 GM 똑같은 공식입니다. 그래서 중력의 크기는 mg이므로 다음과 같은 공식으로 중력 가속도를 정의할 수 있다라고 중간점에 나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밀도가 만약에 로로 똑같은 행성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밀도를 구하는 공식은 뭐였죠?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으로 계산했었죠. 이때 저 중간에 물체의 질량을 대문자 M으로 뒀었고, 그 다음에 부피 구하는 공식 뭐죠? 이건 수학적 공식을 알고 있겠죠. 저기 지금 반지름이 여기는 지금 대문자로 나와 있으니까 대문자로 그대로 할게요. R 세제곱이다. 이렇게 공식을 바꾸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걸 질량에 대해 정리하게 되면은 질량 M은 밀도로 곱하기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라는 공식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공식을 통해서 하고, 요거를 이제 아까 어디 갔었냐, 중력 가속도가 있었죠. G. 요것도 대문자로 바꾸겠습니다. 바꾸게 되면은 공식이 되게 복잡하죠. 자, 아까 R제곱분의 GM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나왔죠? 이거를 어떻게 바꾸느냐면은 중력 G에 대해서 바꿀 거예요. 어디냐? 이걸 M을 G꼴로 바꾸면 되겠죠. 그러면 M은 어떻게 계산했죠? 저 넘어갈 겁니다. G분의 중력 가속도 G 곱하기 R제곱 이렇게 바꿀 겁니다. 요거 대신에 이걸 여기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이걸 뭐에 대해 정리하느냐? 중력 가속도 G에 대해 정리할게요. G는 로 3, 4 파이 R 세제곱 곱하기 넘어갔기 때문에 R 제곱분의 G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날아가겠죠. 그럼 바꾸게 되면은 3분의 4 파이 G. 그럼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뭘 하고 싶은 거냐면은 이걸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서 중력 가속도 뭐가 클수록 밀도가 같을 때 요 반지름 어디 갔죠? R 한 개 빠졌네. R 켜놓을게요. 요 R이 크면 클수록 중력 가속도가 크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그래서 요 공식도 마찬가지 유도해내는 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요게 반지름이 크면 클수록 중력 가속도 값도 커진다는 것 정도만 여러분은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이건 인공위성이라고 지금 예를 들어 있는데, 만약에 요 천체가 인공위성이라고 치면은 요거 주변을 도는 속도가 과연 얼마가 될 거냐, 속도를 구하는 공식도 한번 유도를 해보도록 할게요. 41쪽입니다. 회전 속력. 그러니까 물체가 저 주변을 동속 원운동을 할 건데 과연 얼마의 속력으로 회전하느냐에 대한 겁니다. 자, 아까 지구의 작용하는 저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중력이라 그랬죠? G. 오늘 분필 되게 많이 부서지네. R 제곱분의 MM이고 작용하는 구심력이 R분의 MV 제곱이라 그랬죠. 그래서 요거를 V 제곱 요거를 알고 싶은 거예요. 속력 V를. 그럼 정리하게 되면은 V 제곱은 M분의 R 곱하기 R 제곱분의 M. 오늘 하루 종일 공식만 정리하다 끝나겠다, 그지? 자, 이게 없어지고 이것도 없어지게 되면은 R분의 GM. 그러면 V는 루트를 씌우면 되겠죠? R분의 GM이랑 같다. 자, 그래서 공공식 나왔고, 회전 속력은 뭐에는 반비례한다? 반지름 제곱근에는 반비례하고 질량의 제곱근과는 비례관계라는 공식을 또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자, 마지막이 아니구나. 밑에 한 개 더 남았네. 그러면 이 천체가 과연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 공전 주기는 어떻게 계산이 되느냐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공전 주기라는 것은 이제 T는 V분의 2파이R을 했죠? 이걸 속력에 대해 바꾸게 되면은 V는 T분의 2파이R이라는 공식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아까 위에 속력과 똑같다고 했죠? 이거를 루트 R분의 GM과는 동일하다라고 두게 되면은 이제 공전 주기의 제곱은 반지름이 세제곱과는 반비례 관계라고 했잖아요. 맞죠? 그래서 밑에 공식을 정리하게 되면은 이 공식이 나올 겁니다. 공전 주기 T는 2파이 R 요거랑 맞죠? 요거 R 세제곱 대신에 T제곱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면 R 세제곱하고 T제곱하고 관계 통해서 그러면 2파이 루트 GM분의 R 세제곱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것도 하고 싶은 얘기가 공전 주기는 뭐에? 반지름이 세제곱근의 비례관계다라는 사실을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됐죠? 자, 오늘 뭐 하루 종일 공식 유도하고 다 끝나겠다, 맞죠? 그런데 아직 유도할 공식이 하나 더 남았어요. 자, 밑에 한번 내려가 볼게요. 칠판 2까지 나오나? 아, 뒤에까지 안 나오겠네. 자, 그 밑에 내려가게 되면 이제 뭐가 나오냐면은 탈출 속도라고 나올 겁니다. 탈출 속도는 사실 언제 배웠냐면은 우리가 그 통합과학이 바뀌기 전에 과학을 융합과학이라고 했었거든요. 융합과학 때 등장했었는데 이게 통합과학 되면서 이게 없어졌어요, 내용이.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탈출 속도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단어 뜻에서 한번 보면은 탈출 속도라는 건 말 그대로 탈출하기 위한 속도를 의미하겠죠. 탈출하기 위한 속도. 그러면 그걸 그림으로 자세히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거는 그냥 칠판을 쭉 설명을 듣고 일단 책에 한 방에 뭐 다 보면 되겠, 공식만 보면 되는 거니까. 자, 탈출 속도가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빨리 지워져라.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기 천체가 중앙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어떠한 물체가 하나 있을 겁니다. 일단 요 큰 천체, 중심에 있는 천체의 질량을 M, 그 다음에 작은 천체의 질량을 소문자 m이라 둘 거예요. 그럼 둘 사이 거리가 R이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요 작은 천체, 요 작은 천체가 얘한테 붙들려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이겠죠. 그럼 탈출 속도는 뭐냐? 요 작은 천체가 둘 사이에 작용하는 중력을 이겨내고 무한히 먼 곳까지 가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속도를 탈출 속도라 그럴 겁니다. 그러면 이 물체가 무한히 먼 곳까지 갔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전체 거리 R이 거의 무한대까지 갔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밑에 있던 물체가 중력을 이겨내 여기까지 갔어요. 그럼 우리 중학교 때 배운 공식을 일단 몇 가지를 기억해야 될 건데, 일 구하는 공식 기억나죠? 일 구하는 공식은 힘 곱하기 물체 이동 거리로 일을 계산했습니다. 두 번째, 역학적 에너지라고 배웠을 건데, 역학적 에너지는 포텐셜 에너지인 위치 에너지랑 그 다음에 운동 에너지인 EK 합이다, kinetic 에너지 합이라고 배웠을 거예요. 그럼 각각을 구하는 공식을 보니까 위치 에너지 구하는 공식은 MGH, 그 다음에 운동 에너지 구하는 공식은 2분의 1 MV 제곱이라 배웠을 겁니다. 자, 이 공식에 대입해서 이제 탈출 속도를 한번 구해볼게요. 일단 우리가 물체가 무한히 먼 곳까지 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무한히 먼 곳까지. 그럼 이게 일단 가면 갈수록 이 속력이 점점 빨라질까요? 느려질까요? 느려지겠죠. 그럼 이 속력값은 0에 근접한다라고 칩시다. 그리고 얘가 문제인데, 일단 여기 있는 물체를 여기까지 들어 올리려면 우리는 위치 에너지를 발생시키려면 일을 해줘야겠죠. 그러면 일을 구하는 공식, 이 위치 에너지는 내가 해준 일만큼 생겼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대신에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한번 대입해 볼게요. 자, 힘 F 곱하기 S가 이 위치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원인이에요. 그러면 요 F는 내가 중력이란 힘을 이겨내고 밀어내는 거잖아요. 그럼 중력 구하는 공식 뭐였죠? G R제곱분의 MM이었어요. 이때 중력과는 반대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요게 F입니다. 그 다음에 두 물체 사이 거리는 R, 여기 S입니다. 그러면 요만큼 내가 일을 해줬고 이만큼 위치에너지가 발생했다는 얘기예요. 요건 위치에너지입니다. 전체꼴로. 그 다음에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mv 제곱이라 뒀죠. 아까 얘는 전체는 얼마에 근접한다 그랬죠? 0에 근접할 거예요. 속력이 점점 느려지기 때문에. 그럼 얘도 잘 보세요. 이게 없어지게 되면 여기 R이 하나 남죠? 거리가 계속 멀어지죠. 무한대로 가니까. 이게 무한대로 근접하게 되면은 위치에너지 전체의 값도 아마 0에 근접하게 되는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거 전체가 0으로 근접한다고 봤을 때 요식을 V에 대해 정리할 거예요. 그러면 정리하게 되면은 V제곱은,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오늘 진짜 하루 종일 계산만 한다, 맞죠? R분의 MM, 아까 R 하나 날아갔죠? 곱하기 얼마? M분의 2가 되겠죠. 그러면 MM 사라지고 R분의 2GM. 자, 이걸 V꼴로 바꾸게 되면 V는 루트 R분의 2GM. 이때 이 V가 바로 물체가 행성을 탈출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속도 V가 되는 겁니다. 이해했죠? 그래서 마지막에 그 공식이 나온 겁니다. 지구에 대입을 하게 되니까 지구에서는 약 11.2km/s가 되면은 이 물체가 지구를 탈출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뭐 행성 거의 뭐 공식을 유도하다가 다 끝났는데 정리를 하자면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케플러 법칙을 통해서 행성이 어떻게 운동하고 있는지를 설명을 했고, 오늘은 그 행성을 운동하게 하는 원동력, 뉴턴 공식, 즉 중력 공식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증명을 했고, 그리고 어떠한 물체가 그 천체 주변을 돌고 있을 때 그 물체의 속도, 공전 주기, 그 다음에 그 물체가 행성을 탈출하기 필요한 최소한의 속도가 얼마인지를 증명을 했습니다. 과제는 2점이랑 3점 문제 안 푼 거 다 풀어서 50쪽까지 다 푼 다음에 거기 선생님이 거기 날짜 기한을 적어 놓을 테니까 기한대로 제출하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